아브라함의 십계명 일 편. 이 글은 그저 제 상상력을 기반으로 한 이야기이며 특정 종교를 비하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먼저 말씀드립니다. 삼천삼백여 년 전 지중해 연안에 살던 한 이스라엘 지파의 백성 중엔 아브라함이란 선지자가 있었습니다. 그는 오랜 명상과 기도로 천지의 이치를 깨달은 자로 만인의 모범이 되는 위대한 자였습니다. 아브라함의 젊은 시절 그는 여행을 즐기는 활기차고 명랑한 청년이었습니다. 이 이야기는 그가 여러 마을을 돌아다니며 여행할 때부터 시작됩니다. 지중해 인근의 사람들은 미신을 섬기며 제물을 바치고 복을 빌곤 하였습니다. 그런데 그 제물에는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인신공양 같은 잔인한 행위도 있었습니다. 아브라함은 젊은 시절 그런 인신공양으로 제물로 바쳐질 뻔한 사라라는 이름의 처녀를 구해준 적이 있었습니다. 그 인연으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결혼을 하여 살게 되었는데 몇 년 후 그들이 정착해 살던 마을의 제사장이 이시엘이라는 신에게 제사를 지내며 가장 가난한 집에 열일곱 살 처녀를 제물로 바쳤을 때 아내 사라의 행동은 아브라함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. 사건은 아브라함이 다른 마을로 잠시 여행을 다녀온 사이 벌어졌습니다. 만약 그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목숨을 걸고서라도 가여운 그 열일곱 살 처녀를 구해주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사라는 자신도 예전에 산 제물로 죽임을 당할 뻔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처녀가 불에 태워지고 남은 재를 얻어와 그것이 마귀를 쫓고 복을 준다며 항아리에 보관해 아브라함에게 자랑스레 보여주었던 것입니다. 마치 자신이 희생될 뻔한 기억은 다 잊은 듯한 아내의 행동에 그 어리석음에 아브라함은 인간에게 한없는 실망을 하고 교화를 포기했습니다. 그에게 아내 사라는 더 이상 구해줄 가치가 없는 자, 악당처럼 보였던 것입니다. 떠나려는 아브라함을 울부짖으며 쫓아오던 사라를 매섭게 뿌리치고 아브라함은 집을 떠났습니다. 그는 아내와 헤어진 후 호렙산 중턱의 동굴에서 기도와 명상으로 남은 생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. 호렙산에서 십 년을 지내자 아브라함은 엘로힘의 은총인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그는 진정한 엘로힘이 무엇이며 엘로힘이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인지를 깨달았습니다. 랍비들이 말하는 특정 조상신이 아니라 이 세상을 만들고 이끌어가는 위대한 법칙이며 모든 존재 안에 있는 힘이 바로 엘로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.